열린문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둘째 주 열매 나눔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21절로 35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용서받는 삶, 용서하는 삶이라는 주제로 나눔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지는 사죄의 은총을 경험하지 않고는 누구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는 그리스도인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자 새 삶을 위한 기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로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기뻐하는 데 머물도록 내버려두지 않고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데까지 이르도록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용서에 제한을 두지 말라 하시는데요. 베드로가 생각한 용서의 최대치는 몇 번입니까? 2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님 당시 유대 랍비들은 통상적으로 3번까지 용서할 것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제안한 7번은 통상적인 용서의 개념을 뛰어넘는 아주 관대한 것이었죠. 아마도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신의 관대함을 칭찬하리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와는 다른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기도 하고 심지어 그것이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 행동이라고 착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더욱 주의 깊게 살피고 겸손히 받아들여야 하겠죠. 그 다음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몇 번까지 용서하라고 하십니까? 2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7번을 70번 하면 총 490번이 됩니다. 그렇다면 490번까지 용서하면 다 된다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죠. 그 다음에 이어지는 10,000달란트 빚진 종의 비유에 비추어 잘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단순히 용서의 횟수를 의미하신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 전역에서 거두어들인 세금이 약 800달란트였다는 사실을 감안해 볼 때 10,000달란트는 종의 신분으로 절대로 감당할 수 없는 불가능한 천문학적인 액수였죠. 그래서 10,000달란트의 용서란 산술적으로 계산할 수 없는 무한한 용서를 의미합니다. 7이라는 숫자가 완전수라는 것을 고려해 볼 때 7을 70번 반복한 용서는 무한하고 완전한 용서를 뜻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 용서에 대해서 나눠보시면 좋겠는데요. 주께서 무한히 베풀라고 하실 만큼 용서는 성도에게 매우 중요한 덕목이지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용서가 어려운 이유는 무엇인지, 그럼에도 개인과 공동체, 사회에 용서가 필요한 이유는 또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문 23절로 35절에서 예수님은 10,000달란트 빚진 종의 비유를 통해서 용서를 가르쳐 주시는데요. 주인이 그 종의 빚을 탕감해 준 이유가 무엇인지 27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불쌍히 여기는 것, 곧 긍휼은 죄인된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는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범죄로 에덴을 잃어버리게 된 아담과 하와를 긍휼히 여기셔서 구원을 약속해 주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죠. 하나님은 또 애굽의 노예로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애굽으로부터 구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와 사망으로 고통당하는 자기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친히 십자가를 지셨죠. 누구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 없이는 하나님의 구원에 절대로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에 나오는 주인이 10,000달란트 빚진 종을 놓아 보내게 되는데 또 다시 옥에 가두게 되죠. 그 이유가 무엇인지 본문 28절로 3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여기서 우리는 주인이 종을 옥에 가둔 이유가 10,000달란트의 빚 때문이 아니라 용서를 망각한 그의 악한 행위 때문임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심판받는 것은 죄 그 자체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거절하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죄인이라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 또한 거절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에 다니는 어떤 사람들도 하나님의 용서를 말로만 하면서 스스로 용서받은 자처럼 행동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하나님의 용서와 관계없는 자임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비유의 결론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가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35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형제를 용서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 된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고 온전히 고백하는 자는 형제를 용서하게 된다는 참 믿음의 열매를 제시해주고 또 우리 믿음을 점검하게 하려는 의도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죠. 그리고 그 은혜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은 회개하는 형제와 자매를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 삶에 용서의 열매가 없다면 과연 내 믿음의 뿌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비추어 보면서 나눔을 두 번 하시면 좋겠는데요. 먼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받은 용서로 서로 용서할 수 있는 자들이고 서로 용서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용서받았음을 재확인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용서의 용기를 얻어 다른 사람을 용서한 경험이나 다른 사람을 용서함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더 크게 깨달은 적이 있다면 이야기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7번을 70번까지 용서하라는 명령을 오용하게 되면 가해자에게 책임을 회피할 구실을 주거나 피해자에게 또 다른 해를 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 서로 의견을 나눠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21절로 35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 풍성한 나눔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그리스도인답게 서로 긍휼히 여길 수 있도록, 그리고 서로 용서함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